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이 부모로서 자기 자식이 잘못했을 때와 남의 자식이 잘못했을 때의 태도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른 사람의 자녀가 잘못을 했을 경우에는 내 마음대로 꾸짖거나 벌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들을 훈계하고 꾸짖을 부모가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 아이들의 잘못을 판단하고 잘못이라고 말할 권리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내 자식이 그릇된 길로 갈 때는 부모로서 엄하게 징계해야만 합니다. 내 자녀이고 그것이 부모로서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기 자식의 잘못을 방관하고 내버려 둔다면 이것은 직무유기의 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한 어머니가 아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하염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후회의 눈물을 흘리면서 지난 날을 이야기합니다. 그 아이가 어렸을 때 우리 부부는 돈벌이에 너무 바빠서 아이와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가끔 버릇없는 행동을 할 때에도 우리는 벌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밤늦게 들어왔을 때에도 아이의 옷에서 담배 냄새가 났을 때에도 그럴 수도 있다고 이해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성적과 행동에 대해서 여러 차례 학교 선생님의 지적이 있었지만 우리는 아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이가 학교로부터 퇴학을 당했습니다. 학교에서 도둑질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부족함 없이 용돈을 주었는데 도둑질을 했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그 아이의 잘못에 대해 특별히 꾸짖지 않고 그저 눈 감아 주었지만 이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는 그 아이에게 용돈을 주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경찰이 찾아왔습니다. 아이가 강도짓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들을 경찰에게 넘겨주어야 했습니다. 경찰이 우리 아이를 데려가는 것을 보자니 나는 내 인생이 다 끝나버린 것 같습니다.
자식의 잘못을 꾸짖지 않고 눈 감아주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결국은 자식을 망하게 하고 맙니다. 게다가 내 자식으로 끝난 일이 아닙니다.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사람이 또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의 형제의 잘못을 방관하는 태도를 꾸짖으면서 아울러 교회가 어떻게 여러 가지 죄를 범한 자들을 처리해야 하는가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밖의 죄를 범한 자들에 대한 교회의 태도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선을 긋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바울의 공고를 중심으로 교회가 지은 지, 교회가 죄를 지은 사람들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세상에 범죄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교회 안에 죄를 범한 자나 또 교회 밖에 죄를 범한 자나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대하는 성도들의 태도는 달라야 합니다. 세상의 죄를 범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교회는 기본적인 관계를 단절할 필요성은 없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도 또한 그렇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불려주셨고 또 자녀 삼아 주셨고 복된 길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죄인들 또한 우리의 전도를 통해 구원의 길로 들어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과의 관계를 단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회가 세상 사람들의 잘못이나 범죄를 방조하거나 묵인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양심에 비추어 분명한 판단을 하되 그들에게 직접적인 법적인 조치를 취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는 교회 안에 죄를 범한 자에 대한 태도입니다. 교인이 범죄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교인이라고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형제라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과 그 형제들에게 죄를 지었을 경우에는 달라집니다. 이것은 그냥 방치해 둘 수가 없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음행이나 탐욕, 우상숭배나 중상모략, 술 취함이나 착취가 있을 경우에 다른 교인들은 그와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고 심지어는 내어 쫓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바울에게서 나온 교회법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시대에서부터 전해 내려오던 교회의 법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을 보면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엄하게 다스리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그 죄악이 더 이상 교회 안에 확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고 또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 걸어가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항상 그 바탕에는 사랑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많은 것을 가르치셨지만 그 모든 것을 한마디로 하면 서로 사랑하라일 겁니다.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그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죄를 범한 자를 교회가 징계할 때도 사랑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이 다시 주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순결해야 합니다. 세상은 죄악으로 달려간다고 해도 교회만큼은 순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지켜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세상의 방주 역할을 하게 되고 세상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버팀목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교회의 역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순결한 교회로 서게 되도록 기도하십시다. 이렇게 이것은 많은 기도가 필요한 대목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로서 교회의 순결을 지켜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대광교회가 이 세상의 그 어떤 교회보다 순결한 교회, 하나님이 인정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